이게 뭐요?
꽃이.
아유, 꽃도 좋네. 좋죠?
야,
그러면 더 나서?
더 낫죠?
그럼 난 또 당신 양주가 그래. 아이고, 그냥 더 낫네. 아이고, 좋어요. 이쁘네요. 어,
인물이 혼하네요.
어 아주 혼나네요.
야.
아이, 저거. 아이, 저, 아이고. 아이고. 이쁘게 삐게 달라. 에이, 나 그냥 안 놔도 돼.
주발량 때야 딸딸구나네 저승장노길로.
에이구, 나온. 어, 왜 이러요? 에이구.
거풀 기시 누가리가 아래기래. 내가 야단을 쳤더니 찔루 찔루.
첫눈을 먹으면 그 전에 귀팔 따소리 했잖아.
야,
요거 비 잡어.
맛도 좋은데
음, 야, 시원한 게 좋어요.
많이 샀어요.
아니, 우리 눈 밝으려면 얼마나 좋겠어. 할아버지 눈 밝으면.
아, 저 산이 단차나 근데도 지키는데.
<laughs> 만세.
내가 이제
어, 아, 내가 이겼어, 내가. 할아버지, 나 손이 시리네. 아, 손 시려. 다 아시죠?
<laughs> 따뜻하게.